저희 그 마지막으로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게 양향자 최고인데 좀 예상을 하셨습니까, 대변인님?
아,
네.
요번에 기권했죠?
기권. 네.
제명 결정할 때.
네네.
<coughs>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정치인이 이제 개인적으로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전달하기 위해서 국회의원이란 자리도 필요한 거고 당내에서 최고위원이라는 자리도 필요한 거고 그거를 쟁취하기 위해서는 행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 다 자유라고 보는데 아, 이분은 이제 너무 방향전환이 급속도로 꺾여가지고 자, 민주당에서 광주에서 지역구 의원을 하다가
네. 네. 야. 거의 지금 네. 네.
그 당에 반발을 하고 개혁신당 쪽으로 와서 거기서 최고위원을 하고 이제 출마를 하려다 못했죠.
네. 네. 네.
그러다가 지난 대선 경선 때 저희 당으로 오셔서 출마했다가 <clears throat> 컷오프인가?
네네.
뭐 하여튼 일 차 탈락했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한동훈 캠프로 오셨지.
아, 한동훈 캠프로.
예, 그래서 이제 친한처럼 됐다가 그 모멘텀으로 지난 팔월에 전당대회 때 최고위원으로 당선됐죠.
네네. 네. 그렇죠.
그 이후에 그래서 다 이제 친한으로 생각하고 있었죠. 한 육 개월 이상, 육 개월 정도.
그러니깐요. 네.
근데 아닌 것 같은데.
야, 이번에 기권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하는 메시지도 지금 보고 있으면은 야, 지금 장동혁 체제 흔들리지 않는다. 지도부 해체도 없고 지선까지 백오십 일에 남아 있으니까 이거 뭐 천지개벽할 수 있는 시간이다. 계속 지금 이제 네.
그러니까 이분이 공천 걸려 있어서 이렇다고 봐요. 평택 을에 나오려고 이제 평택에 이제 거기 음, 삼성전자 캠퍼스도 있으니까 거길 나가려고 하는데 거기 이제 유의동 전 의원이 원래 자기 지역구란 말이에요.
아하. 네네.
거기 삼선을 했고 그 옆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출마 선언해서 뭐 재보궐이 있으니까 나오려고 하는데 양향자 의원 둘이 붙어 있는데 지금 의외로 황교안 전 대표가 거기서 출마 선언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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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택을 그쵸.
예, 그래서 당에서는 황교안 전 대표에 대한 공천 가능성 굉장히 높게 봐요.
아, 진심으로.
어, 진심? 어, with all my heart.
네. <laughs>
Really? 진짜로.
어, 믿기지가 않지만 어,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고성국 뒤에 있고 딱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때가 다시 또 된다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 뭐 이때 뭉치면 될 줄 알았어요.
와.
이게 한대, 황 대표가 당시에 선거 지고 나서 저랑 일 대일로 만나고 한 얘기예요.
아, 뭉치면 될 줄 알았다.
어, 자기는 다 통합하면 될 줄 알았대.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저한테 해서 그러고 밤 나오기 전에 약간 나와버렸어요. 저는.
아, 진짜요?
달개비에서. 예. 이천이십 년에 그분이 대표 물러나고 한 명씩 이렇게 좀 미안한 사람 불러서 밥 먹자고 이렇게 하셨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그래도 예의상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래서 뭐 대선 출마 뭐 이런 얘기 하시려고 그러더라고요. 책 갖고 왔어. 이렇게 대선 그때 이제 대선 출마 할 거라고.
어허.
그래서
네네네.
예의는 차리고 먼저 나왔어요.
어허. 어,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었군요.
기가 막히죠.
야, 그러면은 당에서는 양향자보다 황교안.
저는 황교안으로 봐요.
그러면 양향자 의원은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허.
이 보여지는 게.
네네. 네.
다시 못 돌아오지 이러면.
그러니깐요.
벌써 댓글 이렇게 주시는 분들은 정치를 굉장히 고관여자와 유사하게 보시는 분들 아니에요.
그렇죠.
실제 고관여자이시고 이분들이 양향자 이름 딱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를 갖게 되느냐.
그렇죠. 그러니깐요.
아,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되겠죠?
그렇죠. 대신 이제 댓글창에 아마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명분을 갖고 해야지.
음흠.
명분 없이 뭐 자리 때문에 왔다 갔다 뭐 성공할 수는 있는데 뭡니까 그게?
네.
뭐 하려고 해요 그러면.
아하.
이게 다 지나가는 자리인데.
그렇죠.
트럼프 봐요.
음.
그린란드 사겠다 하다가 벌써 지금 텍사스에서 정말 완전히 뒤집혀 버렸어.
아.
벌써 레임덕 기미가 온다는 말까지 있잖아요. 물론 레임덕이라고 단언은 못하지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네네.
시시각각으로 평가를 해. 이 사람이 정치 지도자인데 아, 이거라고 해도 천년만년 못 가잖아.
그럼요.
남는 게 하나가 있을 텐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고 남겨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요.
근데 이렇게 하면 지도부가 안 무너진다니.
그러니깐요. 음흠.
뭐 똘똘 뭉쳐서 이 라디오 이렇게 들어보면 양향자 최고위원 얘기 들어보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의미 없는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
아. 그 특징입니다, 약간.
의미가 없어. 그냥 우리가 똘똘 뭉쳐 잘해서 당이 어렵습니다.
예. 음흠.
당이 어렵지. 그리고 막 십 초 지나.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하, 음.
말만 길어지고.
그래요.
자, 그렇습니다. 저희 그리고 미미미 화장품도 여러분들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매번 많은 분들이 아, 써보시고 어, 솔직하고 그리고 정성스럽게 리뷰도 남겨주시는데요. 그거 하나 띄워주시면은요. 오십 대 후반이셔가지고 피부가 예민하고 거칠고 좁쌀만한 게 올라오기도 해서 미미미로 바꿨더니 촉촉하고 부드럽고 깔끔하고 너무 좋다. 강력하게 추천한다. 이렇게 또 올려주셨고요. 다음 분, 제품 진짜 너무 좋아요. 화장품 많은데 이것만 쓰게 되네요. 자기 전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피부가 뽀송뽀송해져 있다. 이렇게 또 올려주셨고요. 어떤 분은 신랑분께서 와이프분에게 이렇게 스킨과 로션을 선물로 주셨나 봅니다. 일주일 넘게 사용했고 그 결과 큰딸한테도 쓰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추가 구매까지 해주셨대요.
음.
워낙 순해가지고 저학년 둘째, 셋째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다. 일주일 정도 발라봤는데 건조 민감한 피부가 손가락으로 만져만 봐도 피부결이 정말 좋아지고 정돈된 게 느껴질 정도이다. 비슷한 가격대 화장품 많이 써봤지만 이 정도로 피부가 확 좋아지는 효과는 처음이다. 피부톤도 확실히 밝아졌고 생얼로 사진 찍으면 피부톤 밝아진 게 보일 정도다. 성재준님 성격이 깐깐쟁이라 믿어 의심치 않으셨다라고 또 보내주셨고요.
제가 미미미 좀 바라다가 이제 오 개월 만에 피부과 가가지고 한번 싹 이렇게 어, 엔진을 좀 갈고 <laughs>
네. 어. 네네. 아, 네.
괜찮은 것 같아.
어, 피부 근데 확실히 좋아지셨어요. 네, 여러분들 화면으로 봐도 우리 대변인님, 네, 피부가 지금 광이 나고 있는 게 보이십니다.
<laughs> 어, 부끄럽습니다. 이게 개기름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미미미로 또 광이 우리 대변인님께서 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우리 미미 화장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아, 미치겠다.
구매하시는 방법은 저희 영상 밑에 제가 고정 댓글로 이렇게 링크 남겨놨는데요.
네. 음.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이 됩니다. 네이버 아이디 있으시거나 없으셔도 편하게 또 저렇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야, 근데 김, 김민수 탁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